그 너무 그 십오 년 만에 또 이 감독님들이 또 좋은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올 이천십칠 년 참 이렇게 디렉터스 컷 그 상으로 인해서 어 아주 보람 있게 마무리가 잘 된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지금은 제가 이수진 감독님 거 한공주 찍었던 이수진 감독님의 그 우상이라는 영화를 찍고 있습니다. 한석규 선배님이랑 천우희 씨랑 같이 출연하는데, 아, 오래간만에 서로 정말 간만에 에, 좀 이렇게 좀 서로 집중해서 어, 밀도 있는 영화를 좀 담고 있습니다. 많이 내년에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어, 그리고 올 한 해 뭐 많은 그 저를 응원해 주신 분들이 많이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는데, 그 중에서도 또 빼놓을 수 없는 우리 불한당이라는 영화의 그 불한당원 분들이 너무나 많이 응원해 주시고 든든하게 뒤에서 받쳐주셔가지고 올 한 해 정말 행복했고, 이천십칠 년은 불한당, 불한당원 여러분들 때문에 잊지 못할 한 해가, 영원히 잊지 못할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이천십칠 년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이천십팔 년도 계속해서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예.